최신 삼성전자 UHD 스마트 사이니지 TV BED-H UHD 포케이 엘이디는 뛰어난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선명한 포케이 해상도와 생생한 컬러 표현으로 영상이 더욱 선명하고 몰입감 있게 느껴지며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에너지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료 부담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또한 뛰어난 내구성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조작 가능하며 광고나 정보 전달용으로도 최적화된 이 제품은 상업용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멋진 인테리어와 기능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이 스마트 사이니지 티비로 집과 사무실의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